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24만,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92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용돈만 벌자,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 파워볼 재테크를 시작하고 여러분들은 가장 많이 손해본 금액은 얼마쯤 되십니까? 한 일반인 분께서 자신이 어제 어떠한 구간으로 인하여 30분 만에 전재산인 1000만 원을 다 날리셨다고 저에게 하소연하시더군요. 우선 그분께 힘내라는 위로 한마디 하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업로드해드렸던 마이너스 1데칼 구간 분석법 영상 다들 한 번씩 챙겨보셨나요? 많은 분들께서 그 구간을 통해 좋은 결과 있었다고 해주셔서 나름 뿌듯했습니다. <laughs> 살면서 처음 수익 보신 분, 본인의 손해 모두를 커버하신 분, 용돈벌이 제대로 하신 분들 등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죠. 그런데 갑자기 어떤 분께서 그러시는 겁니다. 마이너스 1데칼도 좋지만 플러스 1데칼이 진짜 레전드네요. 순간 멈칫했습니다. 플러스 1데칼 구간은 분석 가능한 구간이 아니니까요. 자세한 이야기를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릴 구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플러스 1데칼 구간입니다. 하지만 플러스 1데칼 구간은 분석 가능한 구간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이너스 1데칼 구간과 닮아서 플러스 1데칼 구간도 분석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은 잘못된 겁니다. 마이너스 1데칼 구간은 끝이 있습니다. 규칙성의 한계가 있고 끝나는 그 시점이 정해져 있죠. 하지만 플러스 1데칼의 경우는 다릅니다. 1, 1, 2, 1, 3, 1, 4, 1, 5, 1, 6, 1, 7, 1 등등 계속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구간이죠. 이에 따라 플러스 1데칼 구간은 규칙성이라 할 수 없습니다. 나오는 빈도도 매우 낮은 편일 뿐더러 실베터들은 장줄 구간과 마찬가지로 아, 이어질까 꺾일 때 된 것 같은데 힘들게 분석하지 말고 타자 이런 식의 마인드로 갈리게 되어 밸런스가 매우 애매해집니다. 하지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은 플러스 1데칼 구간 탑승으로 3연승을 했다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말씀드렸습니다. 운이 좋았던 거라고. 플러스 1데칼 구간은 이어가는 것과 꺾는 것 사이에서 규칙성이라 인정할 수 없는 규칙성을 두고 두 가지 경우가 서로 대립합니다. 따라서 밸런스가 어디로 쏠리게 될지 예측이 불가능해지며 추첨 결과 역시도 어디로 가게 될지 확연히 알 수가 없다는 뜻이죠. 이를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볼 언오버 구간입니다. 일반볼 언더가 153번, 오버가 135번 나온 뒤 최근 결과값으로 파워볼 언더가 한번 나왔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 뭔가 이 역시도 또 다른 규칙성이 있죠. 바로 플러스 1데칼이라는 규칙성입니다. 사실 이런 식의 플러스 1데칼 구간을 보는 것도 참 오랜만이네요. 그만큼 플러스 1데칼 구간은 정말 거의 안 나오는 구간으로 손꼽힙니다. 또한 밸런스 역시 장줄과 퐁당에 비례하여 정말 더럽게 안 먹히기로도 유명한 구간이죠. 만약 이 구간에서 플러스 1데칼이 이어나가지려면 오버, 꺾이려면 언더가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밸런스를 알 수 없으니 분석이 불가능하죠. 그러니 패스한다 생각하고 결과만 보겠습니다. 16, 1, 2, 5, 25, 0이 나왔네요. 1번 볼합이 49로 언더메인 가볍게 적중했습니다. 플러스 1데칼 구간이 바로 꺾인 모습이네요. 이와 같이 플러스 1데칼 구간은 언제 꺾일지 모르는 구간입니다. 그렇다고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모르는 구간이죠. 장줄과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 장줄 구간을 손대면 손해보기 일수인 것처럼 플러스 1데칼 구간 역시 잘못 손대다가 손해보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플러스 1데칼 구간은 절대로 손대지 말고 패스하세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한 수익을 가까이하고 손해를 멀리하기 위한 가장 적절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비공식 적합 순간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치셔야 합니다. 이러한 늪에 잘못 빠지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1년 동안 모은 돈 30분 만에 다 날릴 수도 있을 만큼 위험한 순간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